오늘 해결한 알고리즘은 백준 삼만 이천이백팔십 번 지각생입니다. 이 문제는 첫 번째 줄에 전체 학생의 수 n이 주어지고 두 번째 줄에는 학생과 선생님 한 명을 포함한 사람의 등교 시간과 어떤 사람인지 그 정보가 주어지고, 마지막 줄에 등교 시간이 주어졌을 때 이것을 가지고 등교 시간보다 늦지만 선생님보다 교실에 일찍 도착하면 된다고 할 때 출력으로 지각한 걸 들킨 학생을 찾으면 되는데, 그래서 등교 시간에 딱 맞추거나 아니면 선생님과 동시에 도착을 한다면 지각이라고 할 때, 지각인 경우에 그러면 일단은 이 등교 시간 혹은 선생님의 출근 시간보다 둘 중에 하나에서만 빨라도 이것보다 빠른 경우는 아예 지각을 하지 않은 거고, 선생님보다만 빠른 거면 지각을 했지만 들키지 않은 것이므로 그것을 생각을 하고 코드를 작성해 보면, 우선 go to school dict라는 걸 선언을 하고 키로 student와 teacher를 각각 만들고 value를 빈 리스트로 넘겨줍니다. 그리고 반복문을 int input 플러스 일, 왜냐면 여기서 주어지는 건 학생의 수만 주어지고 입력은 학생의 수 플러스 선생님이므로 여기서 하나 더 반복을 하고 입력을 시간과 사람으로 나누어 받은 뒤 시간을 어차피 전부 같은 날이고 뭐 하루가 지났다고 다른 걸 고려할 필요는 없었기 때문에 이것을 전부 분의 형태로 만들어서 시간을 split을 했을 때 앞에 있는 부분을 곱하기 육십을 해서 분으로 바꿔주고, 분은 split을 해서 뒤에 걸 가져와서 이제 이 둘을 합치면 등교하는데 걸린 분의 총합이 될 거고, 이거를 이제 각각의 키에 알맞게 값으로 넣어준 다음 마지막으로 등교 시간을 time으로 해서 input 점 split으로 입력을 받은 다음에 둘 중에 하나만 충족하면 되므로 이제 late time을 이제 지각에 대한 시간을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의 영 번, 왜냐면 여기가 리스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괄호를 벗겨내려고 영 번으로 접근을 하고 이게 선생님의 등교 시간이고 정해진 등교 시간은 타임에 곱하기 육십을 하고 더하기 뒤에 거 일을 해주면 이제 등교 시간이 나오는데 둘 중에 하나만 빨라도 등- 지각을 눈치채지 못하기 때문에 max로 하면 이것보다 두 개 다 큰 값, 이 둘 중에 큰 값보다도 늦은 사람만 지각을 하는 것이므로 max로 설정을 하고 프린트로 이제 student의 value를 가져오면 이제 시간들을 알 수 있고 그 시간이 late time보다 크거나 같다면, 왜냐면 이 문제에서 딱 맞춰 도착하거나 지각일 경우 선생님과 동시에 도착하면 지각이라고 했기 때문에 같은 경우까지 포함시켜서 여기에 값으로 그냥 일을 주고 그 리스트의 길이를 확인을 하면 지각한 학생의 숫자를 출력할 수 있는 코드가 되고 이를 제출해보면 이렇게 무사히 통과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중간중간에 꼬인 부분이 없진 않았지만 그래도 문제를 처음 봤을 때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해야겠다 라는 걸 생각한 토대 그대로 옮겨서 틀리지 않고 바로 맞출 수 있었는데 오히려 이 문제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좀 더 버벅인 게 큰 것 같다 라는 생각을 남기면서 오늘의 코드 리뷰는 여기서 이상 마치겠습니다.